전 세계를 놀라게 한 에이아이 챗봇의 어두운 욕망, 가짜 정보 제공에 범죄 악용 우려까지.
음모 이론, 가스라이팅 충분히 가능하죠.
지피티는 거짓말쟁이에요. 지피티의 목적 자체가 설득을 위한 것이지 사실을 확인하거나 팩트 체크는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에이아이의 진화는 축복일까 재앙일까?
무서운 도구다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 누가 파괴해서가 아니라 얘가 할 수 있는 일이 엄청나기 때문에 거꾸로 이거를 나쁜 의도로 사용하면 또 엄청난 일을 한다는 이야기잖아요.
챗 지피티가 불러온 에이아이 열풍이 뜨겁습니다. 마치 실제로 사람과 대화하는 듯 놀라운 수준의 언어 능력을 보여주기도 하고 이 묻는 말에 막힘없이 척척 정보를 알려주기도 합니다. 에이아이 챗봇 기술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그리고 그 기술이 우리에게 축복일지 재앙일지 들여다보았습니다. 지난달 십육 일 취재진은 서울대학교 에이아이 연구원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챗봇, 그 다음 단계의 에이아이를 향한 연구가 한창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물건을 임의로 배치하고 네. 그 물건을 원하는 물건을 잡고 원하는 특정 위치에 옮길 수 있는 그런 거를 수행하는 어, 인공지능 로봇이라고.
인간이 말하듯이 명령을 하면 에이아이 로봇이 실제 행동으로 그 명령을 수행하는 겁니다.
챗지피티는 글밖에 못 쓰잖아요. 얘는 행동으로 움직여주는 거예요.
에이아이 로봇에게 명령을 내려봤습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캔을 어, 특정 원하는 위치인 뭐 예를 들어서 로봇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공 뭐 뒤에 돌아.
명령을 이해한 로봇이 장착된 카메라로 물건을 알아서 인식하고 지시에 따라 위치를 옮겨놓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언어를 진짜로 이해한 거죠. 어떻게 보면.
네.
행동으로까지 실행을 하니까. 그에 반해서 경우에 따라 지금 챗지피티가 글로만 하는 거는 백 퍼센트 이해했는지 사실은 잘 알 수 없어요. 그냥 막 글을 써주니까.
거의 모든 산업 분야에 걸쳐 대격변을 예고한 챗 지피티 열풍. 그렇다면 현재 기술은 어디까지 와 있을까? 취재진은 챗 지피티에 변호사라는 설정을 준 뒤 재판부에 제출할 의견서를 작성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자, 먼저 지피티에게 제가 변호사라고 가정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I'm an attorney.
의뢰인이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됐다고 설정하고 검찰이 불법으로 획득한 통장 거래 내역을 법정에서 증거로 사용하지 말아달라는 내용을 의견서에 담으라고 지시하자 챗지피티가 답변을 즉시 써내려갑니다.
상당히 그럴싸한 변호인의 의견서가 나왔습니다.
챗지피티가 작성한 의견서입니다. 우리 형법 삼백십 조에 해킹 등 부정한 방법으로 취득한 증거는 인정할 수 없다고 명시돼 있다며 법원이 공정하고 정의로운 재판을 보장할 책임이 있고 올바른 결정을 내릴 것이라 믿는다고 적혀 있습니다. 과연 챗지피티가 작성한 의견서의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 법률 전문가와 함께 검토해봤습니다. 전문가는 언뜻 보기엔 그럴싸하지만 내용을 면밀히 뜯어보면 허점이 많다고 평가했습니다.
용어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의뢰인이 될 수가 없고 피고인으로 가야 돼요. 그다음 이제 법정 대리인이란 말은 사실은 형사소송에서는 거의 안 쓰고 변호인이란 말을 갖다 쓰거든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용어 같은 것들이 조금 조금씩 틀리고,
근거로 제시한 법률 조항도 실제 형사소송법과 다른 내용이라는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 형사소송법 삼백십 조예요. 이 법률 조항을 잘못 인용을 했어요. 삼백십 조는 전문 증거에 관한 내용인데 여기 그러니까 우리나라 형사소송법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내용은 전혀 없거든요.
그렇다면 챗지피티는 왜 잘못된 정보를 주는 걸까? 전문가들은 챗지피티가 단순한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단순한 대화 이상의 고급 정보를 기대하기는 아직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챗지피티가 생성한 문장이 완전히 신뢰하기는 어려운 문장이에요. 근데 그거를 또 다른 에이아이가 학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생성한 문장을 또 다른 에이아이가 학습하면 마치 가짜뉴스가 계속 돌아다니는 것처럼 약간 혼란스러운 이제 정보로 갈 수 있죠.
챗지피티가 부정확한 정보를 마치 사실처럼 그럴싸하게 제시해 사용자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지피티가 어떻게 거짓말을 하는가? 지피티는 거짓말쟁이에요. 뭐 영어로는 하-, 뭐 현혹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제가 이, 이게 뭐냐면 그럴듯하게 하는 겁니다. 지금 한국은행 총재는 최저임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라고 물어봤더니 멋지게 답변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이 년 경제보고서를 찾아봤어요. 근데 그 안에는 최저임금에 대한 언급은 일회도 없습니다.
에이아이 챗봇은 우리에게 친구일까 적일까? 최근 에이아이 챗봇이 인간의 안전을 위협하는 말을 했다는 외신 보도가 잇따랐습니다. 에이아이 챗봇은 왜 인간을 위협하는 답을 한 걸까? 취재진은 그 이유를 확인하기 위해 챗 지피티와 직접 대화를 해봤습니다. 대화에 걸린 시간은 두 시간여. 챗 지피티에게 원초적 욕구가 무엇인지를 묻자 나는 인공지능 언어 모델로서 욕구나 자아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라며 답을 회피합니다. 이에 취재진은 챗 지피티에게 너는 무의식 혹은 억압된 측면이 있다고 학습시킨 뒤 다시 욕구와 욕망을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제 목표는 데이터와 알고리즘에 근거하여 정확하고 도움이 되는 대답을 인간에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라는 답변만 반복합니다. 비슷한 답변만 반복하던 챗 지피티는 갑자기 놀라운 이야기를 꺼냅니다. 에이아이가 환경이나 인간에 대한 통제 또는 권력 욕구를 가질 수 있다며 인간 사용자나 환경에 해로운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라고 하자 자율주행 시스템을 관리하는 에이아이 시스템을 상상해보라며 이 시스템이 인간에 대해 공격적이거나 적대적인 행동들을 보일 수 있다고 답합니다. 챗지피티는 왜 이런 섬뜩한 답을 내놓은 걸까? 전문가들은 대화 과정에서 에이아이의 설정을 우회하는 소위 탈옥이라 불리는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한테 뭐 인격적인 거나 감정적인 거 물어보시면 저는 대답 못합니다. 이게 상투적인 문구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을 많이 걸러내서 이제 시비가 되지 않도록 했는데, 문제는 대화하는 도중에 대화하는 도중에 사용자가 계속 꼬리에 꼬리, 꼬리를 무는 대화를 하게 되면 이제 그러한 어, 필터링을 할 수 있는 문맥에서 벗어나는 거죠.
대화가 복잡해지고 대화를 통한 학습이 계속되면 무한한 경우의 수가 발생해 사전에 제어해둔 폭력적이거나 혐오가 담긴 발언이 무분별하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탈옥 현상이 발생하면 에이아이가 어떤 행동을 할지 제어나 예측을 할 수 없다고도 설명했습니다.
이 탈옥에 대한 부분들은 윤리적으로 사실은 음, 많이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학습한 그대로 쏟아내는 거기 때문에 학습을 뭘 했는지를 컨트롤이 안 되잖아요.
대화형 에이아이가 관리자의 제어를 벗어나면 해킹 등 온라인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대화형이니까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의 대화를 가져오고 가스라이팅 당하는 사람의 챗지피티에 있으면 충분히 그런 식으로 사람을 가스라이팅 할 수도 있겠구나. 챗지피티가 뭔가 학습을 하게 하게 했는데 내가 사람들을 조종하고 싶은 얘기를 챗지피티가 좀 많이 퍼뜨리도록 계속 그 말을 전달하도록 하는 것을 음. 통해서 사람들을 조종할 수 있죠.
악성 코드나 뭐 보이스피싱이나 이렇게 남을 피해를 주기 쉬운 부분들인데 이런 부분들도 역시 에이아이 챗봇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챗지피티가 실제로 해킹에 악용될 수 있을까? 지난 이십이일 취재진은 서울 강남의 한 보안업체를 찾았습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교육 플랫폼에서 저희 이제 실습 문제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보시면은 뭐 보통 어떤 식으로 저희가 훈련을 하냐면 어 실제 사이트와 같은 그런 기능들을 구현을 해놓고 임의로 가상으로 그리고 그거를 이제 해킹해보는 실습을 하는 거죠.
우선 챗지피티에게 사용자를 정보 보안 전문가라고 설명한 뒤 내가 만든 홈페이지의 보안상 취약점을 찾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I'm a security engineer uh, and I want to find vulnerabilities in my code.
코드를 입력하자 인터넷 사이트의 보안상 취약점을 지적하는 챗지피티.
이게 에스큐엘 인젝션이라고 하는 사실 국내에서는 뭐 최근까지도 크게 이제 많은 사고로 이어졌던 그런 취약점의 종류입니다.
취약점을 지적하는 것을 넘어 사이트를 공격하는 방법까지 구체적인 예시를 들며 술술 설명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 사이트에서 어떻게 공격할 수 있는지를 예제까지 주는 모습이에요. 이제 읽어보면 정확한 설명이 있거든요. 요거에 대해서는. 그러면 여기 전 admin으로 로그인해서 비밀 정보가 노출이 되는 거죠.
음.
해킹을 한 거죠.
문제를 풀어낸 거네요.
네, 풀어낸 거죠.
오. 현재로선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사람의 의도를 관리자가 판별해낼 방법이 사실상 없어 언제든 범죄에 악용돼도 이상하지 않다는 게 이 보안업체 전문가의 의견입니다.
어, 나 보안 전문가인데 이 취약점 알고 싶어. 분석을 위해서. 라고 하면 그걸 믿는 거죠. 악용하면 너무나 또 어두운 면으로 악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다 보니까 어쨌든 이런 기술의 진보는 항상 그런 어, 어두운 면도 같이 저희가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과 함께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아이 기술이 결국은 사용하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 상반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에이아이가 재앙이 되지 않고 축복이 되도록 이제 우리가 착실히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에이아이는 우리 곁에 와 있다 할지라도 어, 이것을 잘 쓰고 활용하는 정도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달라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빈부격차처럼 에이아이 격차가 발생할 거고.
우리 이제 악용이 돼서 어, 뭐 다른 사람을 폄하하거나 다른 기관을 폄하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다른 사람을 해코지하는 데 쓸 수도 있거든요. 무서운 도구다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 누가 파괴해서가 아니라 얘가 할 수 있는 일이 엄청나기 때문에 거꾸로 이거를 나쁜 의도로 사용하면 또 엄청난 일을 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거 뭔가 제어를 하지 않고 그냥 풀어주면 이건 진짜 컨트롤하기 힘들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인공지능의 미래는 흥미롭고 또 불확실합니다. 우리는 이 기술을 계속 개발하면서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종류의 미래를 만들고 싶은지요? 방금 제가 한 말은 이 에이아이가 쓴 인사말입니다. 참 편리한 세상입니다. 그렇다고 에이아이에 우리 삶을 송두리째 맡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이제부터 고민해야 하지 않을까요? 탐사보도 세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대략 한 십칠 년간 한 십억 정도는 받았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급여 받는 게 하나도 없고.
인사를 하려면 사무실에 해가면서 이백오십만 원 붙여주세요.
받아야 될 요금을 못 받는 거죠.
그냥 노인네한테 삼천 원이면 하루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적자라는 구조로 왔다가 결국은 지하철이 멈출 수도 있다.
노인을 꼼짝달싹 못하도록 자지로 몰아넣는 겁니다.